여기는 부산 프랑스문화원 아트 스페이스입니다. 여기에 8월 29일부터 9월 17일까지 추상기억이라는 전시회가 개최됩니다. 김숙이 씨 한번 구경하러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갑시다. 재원 들어가세요. ABSTRACTION- MEMORY, 김숙이 추상기억. 아련한 추상을 기억하는 그런 작품들인 것 같습니다. 사진에다 여러 가지 변형을 가했네. 명암도 새로 넣고 또 색감도 새로 넣고 편집도 하고. 일반 분들이 보시기에 좀 많이 어렵겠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미지가 총체돼서 들어간 그런 사진입니다. 고지대가 보이고, 그리고 한적한 농가를 완전 명암을 바꿔 넣어서 찍은 사진. 그러면서 색감은 또 넣었습니다. 눈부신 기억, 눈부신 기억 연속 시리즈물입니다. The Moment, The Second Scene.
하얀 기억, 모두 기억이고 또 추상이고 또 흘러간 그런 면을 중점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진이지만 사진같지 않은 그런 작품입니다.
하얀 기억이야. 다 보이네.
일반 관객들이 볼 때는 조금 어렵고 단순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 The moment, the third. The moment, the fifth. 계속해서 연작물입니다. Moment, 순간, 또 추억, 이런 등등. 그래서 이런 작품들. Abstraction Memory, 추상이지 않습니까? Abstraction이라는 것은. 사진작가의 변입니다. 추상기억. 기억이라는 것은 선명한 이미지로 남아있지 않고 퇴색되거나 왜곡된 형상으로 남아있기 마련입니다. 그리하여 지나간 과거의 기억의 불확실성과 기억의 완전하지 못한 혼재되어 있는 상태를 시각적인 표현의 방편으로 추상적 형태로 이미지를 전환해 재구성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꿈속에서 보이는 그런 이미지들, 사진의 여러 부분을 알 수 있는 그런 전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추상기억. 잘 봤습니다.